6월 21일 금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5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83% 하락한 2784.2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0.56% 하락한 852.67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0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8종목, 코스닥에서는 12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GS글로벌과 메타랩스 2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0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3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전력설비 섹터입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르면 한국은 2038년까지 AI 관련 산업을 위해 16.7기가와트의 전력이 추가로 필요하다고 전해졌습니다. 정용훈 한국과학기술원의 원자력 양자공학과 교수는 지금은 전력을 사용하지 않는 부분도 점차 전기화되면서 전력 수요가 현재의 3배 수준으로 증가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의견 속 앞서 국민의힘 에너지특별위원회가 국회에서 2차 회의를 열고 전력망 확충 특별법을 논의한 사실도 재차 부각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한국전력공사가 41조 원 규모의 인도네시아 송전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도 지속 호재로 작용되는 모습인데요. 김동철 한전 사장은 인도네시아 전력공사 본사에서 전력 분야 신사업 공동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졌으며 이번 업무 협약을 기반으로 실제 사업까지 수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그리드위즈는 SK가스가 1.4조 원을 투입한 가스복합 발전소의 상업 생산이 곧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SK가스가 2대 주주로 있는 전력수요관리기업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여주었네요. 다음은 2번 화장품 섹터입니다. 오늘 화장품 섹터와 관련하여 특별한 호재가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아마존이 다음 주 목요일에 K-뷰티 기업들을 대상으로 셀러 설명회를 열 예정이라는 일정이 남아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콜마홀딩스가 다음 주 안으로 value-up 관련 공시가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과 하나증권에서 콜마비앤에이치의 실적이 완연한 회복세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한 부분도 화장품 섹터의 훈풍으로 작용된 모습이었습니다. 참고로 콜마비앤에이치는 콜마홀딩스의 자회사입니다. 한편 선진뷰티사이언스의 경우 오는 7월부터 미국 식품의약국의 화장품 규제 현대화법에 따라 시설과 제품 등록 의무화를 포함한 대부분의 규정이 발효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했는데요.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제조 설비와 원료에 대해 미국 식품의약국의 허가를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일부 화장품 기업들이 시장에서 부각되었네요. 다음은 3번 동해 가스전 섹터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오늘 종로구에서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전략회의를 열어 사업 추진 현황과 시추계획, 제도 개선, 투자 유치 방안 등을 논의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여러 부처 관계자 및 전문가들과 자원공기업인 한국석유공사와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특히 이번 사업에 관심을 둔 포스코인터내셔널과 SKE&S, GS에너지 경영진도 함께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소식에 GS에너지의 최대 주주인 GS와 계열사인 GS글로벌을 중심으로 일부 가스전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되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메타랩스는 사업 영역 확대 및 기존 사업과의 시너지 창출 목적으로 에스메디의 주식 약 4,615만 주를 490억에 신규 양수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양수 후 지분율은 약 30%이며 양수 예정일은 오는 8월 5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메타랩스의 관계자는 국내 의료 MRO 시장은 연간 15%에 이르는 성장률을 보이며 시장 규모도 26조 원 규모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면서 메타랩스가 보유한 메디컬 인프라와 가정용 의료기기 전문업체인 에스메디의 강점을 결합하여 value chain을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최근 2차전지 관련 이사진들을 영입하고 2차전지 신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알리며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미래산업은 어제 장마감 후 SK하이닉스와 약 13억 규모의 반도체 검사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에 어제 시간외장에 이어 오늘 정규장에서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해당 금액은 미래산업의 최근 매출액 대비 5.9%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이어서 상아프론테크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상아프론테크는 최근 유진투자증권에서 긍정적인 내용의 리포트를 발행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신성통상은 최대주주 가나안이 자진 상장 폐지를 위해 공개 매수를 결정했다고 밝히면서 상승했습니다. 공개 매수 가격은 2,300원으로 가나안과 특수관계인이 보유한 77.98%를 제외한 주식 전부가 공개 매수 대상이며 공개 매수 기간은 오늘부터 7월 22일까지입니다. 이어서 APS는 투자재원 확보 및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넥스틴의 주식 135만 주를 1,006억 원에 양도하기로 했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양도 후 지분율은 0.79%이며 양도 예정일은 오는 7월 31일인데요. 이 같은 소식에 넥스틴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PPI와 다보링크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PPI는 일반 공모 유상증자 청약이 호조를 보이면서 강세를 보인 거라는 분석이 있긴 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DI는 어제 장마감 후 자회사인 디지털 프론티어가 SK하이닉스와 108억 원 규모의 반도체 검사장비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 수주한 장비는 패키징이 완료된 DDR5 및 낸드 메모리칩의 양품 여부를 테스트하는 장비라고 전해졌어요. 이와 관련하여 DI는 향후 SK하이닉스 내 1등 벤더사로 입지가 강화될 것이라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